오케이! Okay! 이거 뭐죠? 예? 야뭐 이거 이거 뭐죠? 이거 뭐죠? 이거 뭐죠? 이요이다요평 이거 뭐 이거 뭐죠? 이거 뭐평 이거 뭐죠? 이 이거 뭐죠? 거다이랜이아뭐아 이거 뭐아 이거 뭐아 이거 뭐죠? 이거 뭐죠? 이거 뭐죠? 뭐 이거 뭐이오케 이거 뭐죠? 이게 이거 뭐 아이씨! 어그로 끌어봐. 아이씨! 어그로 끌어봐. 아이씨! 어그로 끌어봐. 아! 어, 끌어봐. 아, 쉽 헬리타이 헬리이헬리헬리차이헬리타헬리타헬리헬리이 여기는 악니가 왔네요. 부! 이야들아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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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야나야야야이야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ị... 이 X발 대들에버요이 x 네어 뭐야 는데 뭐가? 뭐야 됐어 됐어 레이막 여기 아이 레이가다 쳐먹는 거야 이거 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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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렛츠 고 어 맞아요, 우리 거는 아니, 레디캐려다 <laughs> 아니, 왜, <laughs> 끝나기 직전인아는 아니, 지금 그러니까 6천이나 남았던데. 아이씨, 아이씨, 개새끼 이제 우리 옆에 시작이다. 네. 여기서부터 시작이야. 죽으면 안 된다, 이제 근데. <laughs> 죽으면 끝입니다. 살려줘요, 살려줘살려줘 아, 이거 <laughs> 뭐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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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<laughs> 어. 아니, 아니, 아이 존나 웃기네. 레디 투더 했지. 근데 끼는 아니, 세정제 잠깐 샀잖아. 야, 야, 이다이다 야, 다 야, 다 야, 다 야, 다 야, 다 야, 야, 이 <트라이. 웃음> 아, 어, 예? 어, 야, 어? 이 야, 다 야, 다 야, 다 야, 다다 손이 짧았을 편은 저거 아닐 텐데? 아, 아니지 그래 아니지? 아니지? <뮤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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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맞는데요 이러고어해요 <여러분>. 맞다고? 퀸이라고퀸이라고이짧요졌네 <뮤> 저는... 이게 아, 왜 진이야? 아왜 이거 씨발 이거 MMR 좆박았네 이 게임 손이 짤짤아가짜요 손이 짤 위음이래 아아 롤링 아이 <laughs> <laughs> 아 내가 잘못 싸우기는 한꺼번에 지켜왜 이렇게 질 각이 안보인다 는데 <laughs> 우리가 지는건 나서는 상상할수가 없어 아 <laughs> 우리의 선 클릭은 존맛이죠어게 점수가 사라어 <laughs> 2분안에 끝내주도록 하지 ㅋ ㅋ 나 ㅋ 떴다 여기 사람 나 안녕하세요 아니 있었어 ㅋ ㅋ ㅋ 있었